유학은 저는 분명히 존중한다 그랬죠. 근데 저 지배층의 문화였던 유학과 유교는 덮어씌기 가스라이팅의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나라 저시대의 삼국지연의를 지금 하고 있는 이유가 저때 맥이 끊겼어야 되고 저때 유학이 한번 뒤집어 엎고 정신적인 사상적인 형태로 발전을 했어야 된다고 봐요. 그게 우리 쪽까지 넘어와서 지금 얘기했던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방송이 무언가를 잘못을 해도 거짓을 내보내면 안 되는 프로가 거짓을 담아서 내보내도 사과를 하지 않잖아요. 힘의 논리잖아요. 이게 힘의 논리죠. 유학은 철저하게 힘의 논리에 가까운 사상을 지배층에서 피지배층한테 덮어씌우기를 해가면서 계속 이어왔던 거라고 보여요. 그것이 알고 싶다의 피프티 편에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 번 방송에서도 얘기 드리고 있지만 저때 유학자들이나 그 방송 제작자들이나 한치의 다름이 있어 보이나요? 진짜 한치의 다름도 없어요. 되게 불쾌한 기시감이 계속 느껴지는 거야, 이 둘 사이에. 제가 삼국지 방송을 하면서 그 방송의 연장선이라고 자꾸 얘기를 드리는 것도 그런 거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이 시기에 우리는 진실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나요? 진실과 거짓을 분별하기가 너무 힘든 시대라고 하는 건 2000년 전서부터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계속 얘기 드리고 있지만 삼국지는 우리 문화가 아니에요. 근데 삼국지는 우리 문화가 되어 있어요. 삼국지를 우리 문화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만 삼국지가 우리 문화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게 겨우 꼴랑 우리나라에 500년 있었던 어떤 조선 성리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문화라는 거지. 꼴랑 500년을 있었던 그 성리학자들이 우리나라의 오랜 역사를 왜곡시키고 단절시키고 변화시켜버렸다는 거죠. 이게 무서운 거죠. 한나라의 정통성을 명나라는 받을 수 있었어요. 자기 한족의 문화잖아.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한족으로서 통일되었던 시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얼마나 끔찍하겠어, 저 한족의 문화가, 한족의 유학이. 근데 이걸 지배층의 문화로서 고스란히 받아들여버렸네, 조선이. 그리고 저 한족 명나라보다 우리나라 성리학자들이 저렇게 변질되고 변화되는 저들의 유학보다 우리의 유학이 더 강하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조선조의 백성들을 사대부가 아니라 왕이 아니라 우리의 백성들을 봤던 서양인들의 눈에 우리 선조였던 백성들은 미래가 없어 보였던 나라였던 거예요. 이게 정말 무서운 거라는 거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많이 바뀌었대. 그렇다고 지금 그것이 알고 싶다 그 거짓 방송조차도 지금 사과를 못 받고 있는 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잖아요. 다르나? 제가 삼국지를 지금 계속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되게 재미없이 하고 있는 이거는 정말 죄송하고요. 삼국지를 재밌는 방향의 삼국지를 하지 않는 이유는 이런 것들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오늘까지 이제 10차례의 방송이 지나갔는데 제 시각으로 바라보는 황건과 기존 시각으로 바라봤었던 황건 민중이 얼마나 달랐죠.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시각에서 얘기 드렸던 황건과 지금 우리가 알고 배워왔던 황건이랑 얼마나 달랐죠. 그리고 유비라는 자는 우리가 보고 배워왔던 유비라는 자와 지금 제가 얘기 드렸던 유비라는 자는 얼마나 차이가 있죠. 조조는요, 동탁은요, 그리고 오늘 얘기하는 하진까지, 손견도 그랬고, 재미가 없어서 죄송하지만 제가 기록을 계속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품하듯이라고 하는 얘기를 드리는 게 그래서입니다. 저는 지금 삼국지를 작품하듯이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못 끝내고 있는 지금 몇 개의 작품들이 있는데 제일 힘든 방송을 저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일 힘들고 제일 답 안 나오는 방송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것들 중에서. 근데 계속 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어쨌든 뭐 계속 얘기드리지만 역사학자가 아니잖아요. 작가의 시각으로서 자료를 찾으니까 역사학자들이 찾는 시각이랑은 좀 다를 수 있어요. 분명히 그건 다를 수 있고, 저는 지금 작가가 작품하듯이 삼국지를 잡고 있어서 이게 작가라는 자들이 무서운 건 한결같이 가요. 그러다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뭐 그걸 이제 부러지느냐 휘지 않고 부러진다의 개념인데, 그잖아. 작가가 자기의 시각으로 그 작품을 못하고 있으면 부러뜨려야지 그걸 뭘 휘고 있어. 저도 좀 당황스럽더라고. 1장, 2장, 180장 중에서 1장, 2장을 나가는데 9회차 방송을 했어요. 근데 이제 초반부는 그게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나관중이가 어떤 짓을 해놨냐면 진짜로 해야 될 얘기는 이렇게 함축을 시켜놓고 딱 요만한 사실을 가지고 이만큼 늘려놨어. 요만한 사실을 가지고 이만큼 늘려놓은 게 유비의 일화인 거고, 이만큼의 사실을 가지고 요만큼 줄여놓은 게 그거에 의한 피해자들이야. 그러니 저는 이 사실들을 지금 다 읽으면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 그 나관중의 해석이랑 역사의 기록들을 비교를 해줘야 이게 지금 이만큼 줄어들어 있는 사실에서 누가 피해자인지 보이잖아요. 저도 분명히 이건 1년 넘어가는 콘텐츠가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작가가 한번 손을 댔으면 명확한 족적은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저만의 별도의 시각이 아닌 거예요. 근데 얘기 드렸었잖아. 삼국지라는 이 콘텐츠는 이미 방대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백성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콘텐츠도 있고 바꿔서 다른 시각으로서 보는 것도 있고 저걸 하는데 건드리지를 않아요. 뭘 안 건드리냐면 저 지배 문화를 건드리지 않아요. 저 지배 문화를 빼버리고 나면 그건 그냥 허울 같은 거야. 지금 그것이 알고 싶다 피프티 편을 제작했던 제작진이랑 그 당시에 유학자들이랑 뭐가 다르냐는 거죠. 역사를 저딴 식으로 기록해나가는 유학자들이랑 지금 방송을 그딴 식으로 기록했던 그들이랑 그게 한 맥이잖아요. 한 맥. 그게 지배 문화가 갖고 있는 그들의 습성이잖아요. 근데 그걸 얘기를 하지 않아. 그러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취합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제 시각이다라고의 개념이라고 보기보다는 삼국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봤을 거예요. 이런 식의 흔적들은. 그걸 저는 두 가지 관점에서 보는 거지. 첫째는 민중의 시각으로, 때려잡히는 민중의 시각으로. 두 번째는 남의 문화를 바라보는 동이족 오랑캐라고 불렸던 그 후손으로서 남의 문화를 바라보듯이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일관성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삼국지는. 이 시각을 갖지 않으니까 삼국지 아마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책들 봐봐요. 다 그런 오류에 빠져 있어요. 이게 우리 문화인 것처럼, 내가 무슨 지배자가 된 것처럼. 이런 문화가 결국은 승자만 살아남는 시대를 만들어가는 거죠. 저 부끄러움 없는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그 피프티 편을 제작했던 자들 같은 자들을 만들어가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걸 이렇게 문제의식으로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삼국지라는 저 2000년 전에 있는 자들하고. 아무튼 저가라는 인간은 한번 해야 될 때는 해야 됩니다. 암만 생각해봐도 현장 일을 하면서 이 삼국지를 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야. <laughs> 언제나 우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하고 있음을 확인하는 방법은 저들이 우리한테 어떤 가스라이팅을 해왔는가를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잘하고 있음을 믿는 만큼 저들이 가스라이팅했던 역사를 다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삼국지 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 피프티 편 제작자들은 뒤늦게라도 사과해요. 당신들은 이 삼국지에 계속 박제해 나갈 거예요. 제가 진짜로. 이게 인기를 얻으면 얻을수록 당신들은 욕을 먹게 될 거예요. 왜냐면 당신들이 하는 짓이, 했던 짓이 2000년들에 저들이 했던 짓들과 하나도 다른 게 없다라는 게 제가 바라보고 있는 문제점이에요. 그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늦게라도 제대로 된 사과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삼국지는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